아, 맞다. 이거 레벨 허들이 높은 건가요? 아니, 레벨이 안 오르는데?
응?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예? 응.
농사에도 레벨이 안 오르는데?
농사하면 원래 안 올라요.
아, 그거 원래 레벨 한 개 올릴 때마다 몇 배씩 올라가지고.
아, 그 농사 레벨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 아예 그냥 캐릭터 레벨 말하는 거예요?
캐릭터 레벨이 일 레벨이에요, 계속.
어, 그거는 <laughs> 사냥해야 올라요.
아, 던전 가야 돼요?
네.
아.
예? 어? 왜 뒤지지? 아, 아, 칠 퍼센트 또 떨어뜨렸어. 아, 진짜. 아, 힐링 모드.
근데 진짜 팔무기가 하나도 안 나올 줄은 몰랐네. 솔직히 팔무기가 두 개는 나오겠거나 했는데.
팔 공 스킬이 뭐였더라?
팔궁이요?
어,
용용화살?
음,
음.
와우 위키에 올라와 있던 것 같은데. 스킬 설명, 공무기, 왜, 일, 구, 이, 삼, 주, 오, 일, 공, 어,
장비 하나 만들어야겠다.
헉, 강부, 깐부 생겼다.
아, 존나 많이 필요하네. 안 해야겠다.
헉, 무기력, 무기력해졌어. 아, 응? 나 뭐 안 했지? 아, 추천 안 했구나. 잠시만.
구독과 좋아요, 추천하기 눌러주세요.
삼십오 분. 아무리 아침이라도 너무 늦지.
브이아이피를 또 구매하면 중첩이 되나요?
날짜 수가 육십 일이 되지 않을까요?
오. 모자를 열 개 사면은 열 배가 되진 않겠지?
모자 한 개밖에 못 껴서 그렇겠죠.
아.
이렇게 사면은 열 개나 생기는 거죠 뭐.
<laughs>
<laughs>
순간 낚시 모자 열 개 끼고 낚시하는 생각했어. 하늘고 원주기
응, 강화석을 안 가져왔어.
에 보드설사 여섯 개, 얼굴 세 개, 왜 여섯 개, 왜 없지?
발기 좀 올려야겠다. 어디 있지?
발음, 발음, 발음 좀요.
네? 쉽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니까 밝네.
아!
아이고.
십. 아!
아,
십.
몇 개만 줘.
너무 어두웠어.
어, 잠시만, 쳐맞기 싫어. 잠시만, 잠시만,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되는 게 없네. 하하하.
장비호는 주인을 물어.
아, 남은 돈 다 그냥 용무기 강화하는데 꼬라박고 싶다.
영은 어차피 근데 부담을 해야 돼서 한 개라도 자기가 하는 게 맞긴 하더라.
모르겠다. 어차피 월틀도 없고 그냥 꼬라박아야지.
이렇게 하고 내가 원했던 것 싹 정리하는 거 조금만 남겨놓고 또 사지 말고.
야, 애기들아 다 터지러 가자.
그렇지.
헐.
아이, 너무 힘들어.
안 되겠다. 오늘 아홉 시 핫타임 보상 받으면 나 오늘 강화석으로 장비호 풀 해야겠다.
뭐부터 터뜨리지?
이거 노동자가 필요해요.
어째서요?
이거 혼자 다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필요한 것이 강, 강농모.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자동심기.
그래서 강농모 만들고 강농모 뭐냐 효과를 안 봤네? 뭔 효과지?
어, 엄청난 문.
아, 농사코인 획득 확률 일 점 삼 배 증가랑 자동신기 무제한 사용. 음.
어, 모자 강화석 오프라면은 그냥 강화돼요.
네. 네.
헐.
<clears throat> 그냥 언제 터지냐? 터져라 그냥.
음.
혹시 몰라 구 붙을 수도 있잖아.
음.
어,
엄.
칠도 안 가고 터지는 건 좀 속상한데.
칠 가서 터지는 것보다는 그 전에 터지는 게 낫지.
아, 이게 있지?
음.
오,
장수 캐시 이벤트 언제 하냐? 빨리 해라.
짱이다.
사자 좀 사자.
삼십 퍼센트 실패.
그래도 다 이긴 가시네.
아니, 이거 모자 쓴 거 맞아?
엄,
왜 이렇게 안 나와?
그것이 농사니까.
다른 사람들은 막 빵빵 빵빵 나오던데요? 어, 나왔다.
그거는 아마 농사 레벨이 높아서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 농사 레벨이 높으면은 잘 나와요?
네?
네?
이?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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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코인 구하고
아니구나. 씨발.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농사 레벨이 높으면 어차피 그냥 그거였어. 농작물 두 배로 나오는 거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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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헷갈렸다. 어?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잘 나오지?
운이 좋은 건가?
그냥 사기친.
몰라요. 고인물들은 이해를 못해. 지 혼자만 잘 돼. 귀 아파.
근데 사실 그 사람들은 다 강농모에다가 그 배럭으로 돌리고 있으니까 그런 걸 수도.
응. 어.
엄,
아 씨발 팔십 그냥 업, 업그레이드 해버릴까?
어, 화끈하시네.
어, 뭐야 이거 이건 터졌어.
뭐였지? 구호 붙을 확률 십 퍼센트였나?
태울이 오늘 잘 갈라나? 내가 거의 다섯 시까지 잡고 있었는데.
아 맞아, 어제 전쟁 어떻게 됐더라?
전쟁 그 모르겠어요.
몰라?
그 이상하게 하고 끝났어요.
예? 순위 안 나왔어요?
아니
순위가 오크로 그냥 이겼어요. 그냥 싸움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올라간 것 같아요.
나 어제 자야 돼가지고 그냥 광산에다가 오토 캐놓고서는 화면 좀 덮어놓고 그냥 자러 갔는데. 오크가 휴면성 부신 것까진 봤는데 그 뒤에 어떻게 왠지 와진모의 전쟁 어떻게 된지도 안 올라오더라.
준영님은 종족이 뭐예요?
예? 동물이 뭐냐고요?
준영님은 종족이 종족이요.
아, 저, 저 닮은 오크합니다.
<laughs> 어허.
사실 롤에서도 사이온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크는 필수 선택이죠.
하하. 아, 네. 그래- 아니 근데 이겼는데 전승금을 한 개밖에 안 줘? 오히려 당연한 거.
그러니까 이겼는데 사람들 다 물음표 치더라고요.
에이? 그래요.
예. 오크 쪽도 물음표 치고 사람들 다 물음표 치고.
많이 아마 종족별 에이스 만든다 하지 않았나? 언제 만들어?
상급펫 그래서 언제 나옴?
상급펫이요? 뭐였지? 서버 닫히고 한 이 주 뒤 간담회 때 상급펫 얘기 한번 나왔었는데 그때도 솔직히 상급펫 너무 이르고 사냥터 풀 줄이면은 상급펫 더 만들기도 어렵고 그래서 아직 미룬다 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씨. 언제 만든다는 거야?
한 여름방학쯤에 나올 것 같은데. 솔직히?
케빈님은 학교 안 가요?
어, 이따 상담만 하러 갑니다.
아하. 어, 아, 맞다. 이거 있지? 들어갈 뻔했네.
그래서 포인트가 지금 몇이더라? 오만이네? 아, 잠깐만.
응?
야, 너 몇 시 수업인데 자. 지금 열 시야.
응?
어, 십 분이야.
<laughs> 어, 십 분이야.
열 시라길래 깜짝 놀라가지고 탭 눌러봤더니 아홉 시 십 분 찍혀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laughs>
누구예요? 동생?
룸메요.
아, 룸메.
아, 저거 안 되겠다. 경험치 물량 경험치 빨고 해야지.
로니님 서버 안 하면은 그냥 신호기 갈라하고 싶다. 꼬려올게.
아이, 난 줄 알았네.
그냥 꼬려오시죠. 쓱쓱
아, 농사코인이요?
나쁘지 않아.
나 농사코인 나왔구나.
음, 근데 요드님 뭐였지? 서버 여는 날 다음 날이었나? 그때 추천한 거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아닌가?
서버 오픈날에도 들어오셨어.
일찍 자러 가서 못 봤음.
에휴, 장수.
제가 원래는 호박 농사를 했단 말이죠.
네.
근데 전체를 다 밀로 바꿨어요. 그리고 하늘 농장은 호박으로 해놓은 게 호박이 좋아 보이라고 호박 농장을 해놓은 거거든요.
네.
수지 타산 봤을 때 밀이 최고인 것 같아요. 가격도 싸고 모르겠어요. 밀이 최고인 것 같아요.
가격면은 가격면은 밀이 좋긴 한데 자동 신기 없으면은 너무 기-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아,
솔직히 맨날 일 큐 깬다 해도 한 다섯 층 이상 넘어가면은 돌리기 힘들긴 해요.
이 게임 자동 신기도 있어요?
네.
네, 일 큐 포인트로 사실 수 있어요. 마일리지 아니고.
아니면은 저처럼 강화된 농사꾼 모자 얻으셔가지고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얻어요?
장롱 뭐 사람한테 캐시 그 쿠폰으로 사시거나 아니면은 영차 상자.
그 강농모가 그 뭐시냐 그 호환상점 가면은 그 농사꾼 모자 산 다음에 지금 영 스폰 가면은 영차 상자를 팔고 있거든요.
예, 예, 네.
영차 상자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농사 아니 뭐지 모자 강화석이 나와요. 그거 얻어가지고 농사꾼 모자를 업그레이드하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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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이동했네. 살 수 있는 건 줄 알았네.
네.
어디 갔어? 아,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는 건 줄 알았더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안 되는구만.
영차 상자는 영차는 진짜 하는 게 아니야. 뭐
돈만 있으면 얻을 수 있긴 하죠. 돈 질러서 뽑, 뽑으면 되니까.
사람한테 주는 것도 너무
얼마에 파실래요?
<laughs> 허허.
<laughs> 네. 어.
진짜 진짜 얼마에 파실래요?
이거 왜 팔아요? 이럴 거면 나 올리지도 않았지.
<laughs>
후원 상점에서 뭘 사라고요?
농사꾼 모자 산 다음에
예.
스폰 가가지고 영차 상자에서 모자 강화석 뽑으면 돼요.
아, 스폰 가서
저 영차 상자는 좀 아닌가?
힐러, 택시,
오히려 팔 뜨니까 괜찮긴 한가.
오른쪽에.
스크롤, 와우 명차 이벤트, 무기교환, 마인패스 이기.
아, 좋았어.
어딨지?
네.
영, 네, 영차 이벤트.
오른쪽이요?
오른쪽에 있던데.
영차 이벤트요.
아,
근데 상자가 비싸진 않긴 해요. 하나에 천 원밖에 안 하긴 함.
아, 근데 깨질 수도 있어요?
아, 깨 아니요.
아,
강화, 모자 강화석은 뽑으면은 그냥 올리는 거라.
아, 이거 그냥 뽑기, 예? 캐시라고요?
네. 아, 저거 걔 악랄한 게 마일리지로는 못 사게 해놨어요. 에바야.
아, 마일리지로 살 수 있었으면 지금 자,
근데 저게 또 안 하면은 몇 달간은 모자 강화석 이벤트가 없어가지고.
아, 구찌갱 해버려?
참 악랄하네요. 정신이.
너 그 뭐냐 이번 시즌에서 이번에 이벤트 빼면은 마지막으로 모자 강화석 나왔던 게 작년 겨울일 거라.
그러면은 다음번 나올 때쯤에는 거의 한 추석 때쯤에 나올 것 같은데?
여름방학? 여름방학?
여름방학, 여름방학은 너무 텀 짧은 거 아닌가?
뭐야?
칠월에 하지 않아요? 보통 여름방학.
그런가? 너무 짧을 것 같긴 하다.
다, 지금 사월 초고 했던 게 작년 겨울이면은 딱
가을 이벤트 막 이렇게 하려나?
안 되겠어.
추석이네.
질러야겠어.
어, 나와 같은 동지가.
추석 아니면은 그 뭐였지? 광복절 때쯤에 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자동 신기 하려면은 인벤토리에 씨앗이 있어야 되나?
예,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지 캔거에서 씨앗 먹고 할 수 있어. 그럼 케빈님 한동안은 또 농장 지으시려나?
어, 어 장식구 돈 벌어야지.
응? 아,
어허, 농장 짓기 진짜 귀찮은데.
빠르군요.
삼백 층까지 올리는 그 끔찍한 기억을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대.
저 이제 자동 신기가 있으니까 바로 십 층까지 올려버려요.
아, 잠깐! 나 뭐하노?
왜요?
아, 아이, 아이, 돈 아까워라.
아, 진짜 농장 그거 그거 꼴 보기도 싫어요, 그거.
아, <laughs> 모자 강화석.
아까 부모님한테 착취당해가지고 삼백
안 돼, 준용님이 모자 강화석 나오면 나 살짝 배 아플 것 같아.
몇 개 사셨어요?
아, 인벤토리 비우래.
아, 깜짝이야, 순간.
삼십 개 샀는데요?
에이, 삼십 개를 누구 코에 붙입니까? 저는 팔십 개 샀는데, 씨.
하하. 케빈님 쌀, 날목하시려고 스무 개 사셨던 것 같은데, 맨 처음 하실 때.
하하.
아, 이거 아니야.
아닙니다.
이거, 이거, 이거.
스무 개 사고, 핫타임으로 받고, 남아있는 캐시로 사고 하다 보니 팔십 개를 까버렸네요.
아,
팔십 개, 네.
팔십 개요?
그치만 이 삼십 개에서 오! 일단 일단 떴어.
어?
이게 뭐지? 용팔라 제도가 뭐지?
그 그거 무기이긴 해요.
일단
근데 좋은 무기이긴 해요. 좋은 무기.
아, 아, 무기 좋네? 오,
일단 팔도 떴으면은 만 원은 나왔다 일단.
하나 남았는데?
어, 어,
이게 맞지. 중강화.
예라이, 씨.
쓴 거 삼만 원, 번 거 만 원.
네, 저 팔, 저 칠, 팔십 개 깠는데 보자 유의미하게 얻은 게
모자 강화석이랑 그
팔궁이랑 강화석이랑. <laughs> 족같네. 아,
엄,
괜찮아요. 응, 괜찮아.
괜찮아. 와우는 늘 이런 식.
사실 안 괜찮아요.
응?
아니야, 난 산불에 후원을 했다고. 마인드 컨트롤 해야 돼. 절대 와우 서버에 돈을 쓴 게 아니야.
뭐가 미쳤다는 거지? 아, 저게 미쳤다고? 갑자기야. 뭐야, 이분.
안녕? 나는 상자 칠, 팔십 개 까서 본전도 못 뽑은 호구 병신이야.
엄,
반가워.
나 왜 파인드님 목소리가 안 들리냐? 뭐지?
가자!
에이, 저만 안 들려요, 목소리?
아, 와, 오십 개요? 이거는 안 나오면 말이 안 되긴 해.
여보세요?
이거는 살짝 나와야 되긴 해.
어?
이제 준용님도 초반에 나오고 안 나오면 이런던데.
어?
<laughs> 얘는 안 나오면 나 진짜 너무 미안할 것 같아. 그게 내가 말해가지고 안 나온. 어?
어?
또 나왔어?
팔부가 그 되게 좋은 무기인데.
팔부가 리얼 고트인데.
일단 상자에 넣어놔봐.
근데 차라리 저렇게 일 퍼센트 나올 바에는 <laughs> 영 점 오 뜨는 게
어허, 조용히 해. 팔무기는 합쳐서 오 퍼센트잖아.
네.
삼십 개.
그만하지. 어?
아니, 또 나왔어?
응?
하나 구, 구도로 올려.
하나 올려야 된다, 이건 거. 뭐, 두 개 해봤자.
모자 강화석 언제 나와?
어, 멸망전 맞나, 이거?
<laughs>
아직 멸망전 아닙니다.
멸망전 맞.
아니, 무기가 잘 나오는 대신 이게
엄,
강화석이 안 떠버리네.
신은 그에게 무기를 줬다.
나에게 무기를 주지 않았지만 강화석을 주었구나. 신새끼야.
아직,
저 천장 만들어주면 안 되나?
그러니까 천장이 있어야 돼.
모자. 모자 강화석 한 몇 개 까야 정배지? 모자가 그래도 삼만 원에 팔리니까 한 오십 개 굴리면 한 개 되는
그냥 그냥 그건 다른 건 다 모르겠고 더블유가 전에 육십 개 까가지고 모자 강화석 두 개 나왔다는 게 사실에 족같음을 느끼고 있어요.
어? 근데 걔, 어? 나 왜 뒤졌지? 응? 아, 포션을 다 썼구나. 아, 보틀 살 거야. 아, 장수 이벤트 언제 힐링 보틀 사자. 아유, 레벨업 하고 죽어서 그 망정이지. 이거. 구십 퍼센트에서 죽었으면은 끔찍한데.
근데 성준형이 본명이었어요?
네.
아하.
왜? 왜 갑자기 웬 도박이?
가자! 가보자고.
응? 아직도 까탈 캐시가 남아있어?
내가 운이 없다는 걸 이 세상에 보여주지.
내 채널에서 까고 계시지.
엥? 오십 개요?
아이, 쌍놈의 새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치장? 예? 넌 뭐니? 어? 거북이왕? 어, 거북이왕 껴야지. 이거 안 뜨면 나 울어. 또 떴어? 용팔라도가? 이거 용팔라도가 아닌데?
용 또.
에? 에? 용, 용팔이 저렇게 잘 뜨는 거였나? 응?
이 때문에 모자 강화석이 안 뜨는 것
이상하네.
응? 이게 뭐지?
향입니다.
저거 영차 상자에 지금 오만 캐시 쓰신 거 아니에요?
이거 왜 안 돼? 몰라.
오만 캐시 썼는데 용, 용팔 네 개 떴으면은 한 만 원 손해인데?
아직도 근데 용팔 사는 사람 있나? 모르겠네. 뭐 딱 나왔을 때는 다 만들려고 미쳐가지고.
큐티하게 쿨하게 이 지랄. 어? 팔도 또 떴네.
안 뜨겠다?
아 모자 모자 강화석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다고?
와, 팔이 다섯 개가 떴는데? 아니, 어, 맞나?
와 이거 에반데. 이건 좀 네.
재밌네. The way, the way.
웃기네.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삐딱하게 가야 돼. 아저씨는 똑바로 그런 거 없어.